안녕하십니까. 단내림 에어컨 전문가 엉클차입니다. 오늘은 갓 태어난 아기를 둔 부모님들, 그리고 아기를 맞이할 계획이 있는 예비 부모님들을 위해서 꼭 필요한 정보를 드리고자 합니다. 아기 건강을 위해서는 무엇보다도 중요한 것이 실내 환경 관리인데요. 왜 아기가 있는 가정에 시스템 에어컨이 필요한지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볼까 합니다. 자, 우선은 아기가 있는 가정인 경우 시스템 에어컨이 반드시 있어야 하는 첫 번째 이유, 아기의 태열 관리를 위해서 시원하고 쾌적한 온도와 습도 유지가 필수이기 때문입니다. 우선 아기들은 성인에 비해서 체온 조절 능력이 떨어지고 더위로 인해서 피부에 태열이 나기 쉽습니다. 특히 아기의 태열 관리를 하지 못할 경우에는 고온 다습한 우리나라, 즉 무더위 기간이 길어지고 있는 이 여름철 환경에 자칫 아토피로 발전할 수 있는데요. 따라서 신생아 시기일수록 세심한 온도와 습도 관리가 필요하다 봅니다. 일반적으로 아기들은 성인에 비해서 1 내지 2도의 낮은 온도가 필요로 하고, 여름철에는 5 내지 60%의 습도를 유지해 줘야 합니다. 자, 이 때문에 이 아기 방에는 에어컨이 필수적인 가전인데요. 가장 추천을 드리는 옵션은 시스템 에어컨이지만, 시스템 에어컨이 없는 경우 창문형 에어컨을 설치해서 사용할 수도 있는데요. 여기는 치명적인 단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즉, 공기순환이 어렵고 소음이 크다는 단점인 것이죠. 따라서 시스템 에어컨이 필수라는 것을 꼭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다음으로는 시스템 에어컨이 반드시 필요한 두 번째 이유, 바로 거실과 안방의 two-in-one 에어컨으로 사용함으로써 이 아기방까지 냉기가 전달하기가 어렵다는 점입니다. 자, 보통 많은 가정에는 two-in-one 형태의 에어컨을 설치해서 거실과 안방의 냉방을 유지하곤 하는데요. 이러한 경우에 아기방에 에어컨이 없게 됩니다. 자, 그런데 문제는 아기방은 통상적으로 소음이나 외부의 자극을 줄이고 겨울철에 추위를 막기 위해서 현관으로부터 가장 먼 룸 안쪽에다가 위치하는 경우가 많은데요. 이러한 경우 여름철이 되면은 더위에 취약해지고 또 아기방은 더운 공기가 쌓이기 쉬운 구조가 될 수 있습니다. 따라서 거실에 위치한 에어컨으로 아기방까지 냉기가 도달하지 못하게 함으로써 서큘레이터나 또는 선풍기를 동원하게 되는데요. 때문에 각 방마다 냉방이 가능한 시스템 에어컨이 필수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아기를 위해서 시스템 에어컨이 필수인 세 번째, 바로 신생아 시기를 지나서 아기와 분리수면 준비를 하게 되는 시기를 고려해야 하기 때문입니다. 자, 신생아 시기를 지나서 엄마, 아빠의 수면의 질을 높이고 정상적인 출근이나 또는 생활을 하기 위해서는 밤에 아기와 분리수면을 실시해야 되는 경우가 많은데요. 이러할 경우에 시스템 에어컨이 필수라고 볼 수 있겠죠. 거실의 에어컨으로 아기방의 냉기가 충분히 전달되지 않기 때문에 서큘레이터를 이용해서 바람을 멀리 보내게 되는데요. 문제는 이렇게 되면은 아기가 잠든 이후에 방문을 닫지 못해서 나머지 가족 구성원들이 잠들기 전까지 내는 소음으로 인해서 아기의 수면이 방해를 받게 됩니다. 자, 이 때문에 시스템 에어컨을 설치하지 않은 경우에는 여름철에 분리수면에 실패하고 안방이나 거실에 다 같이 자게 되는 경우가 많은데요. 이러한 분리수면 실패뿐만이 아니라 또 하나의 문제가 발생합니다. 바로 아기와 엄마의 적정 온도가 다르다는 겁니다. 자, 아기를 낳고 나서 산후조리와 회복을 위해서 엄마는 아무래도 서늘한 것보다는 따뜻한 온도를 유지해주는 편이 좋지만 아기의 태열 관리를 위해서 시원한 온도를 유지해야 하는 점 때문에 방에 에어컨이 들어가서 개별 난방을 해줘야 합니다. 자, 이제 그 밖에도 시스템 에어컨의 장점을 나열해 보면은 8단계 공기청정이 들어간 모델이라든지 또는 탈취 기능이 들어간 UV 나노 모델, 또한 인테리어적 측면에서 이 공간 활용을 할 수 있는 장점 등 최근에 주거용 시스템 에어컨이 다양해지면서 많은 선택의 여지를 갖고 있습니다. 자, 특히 아기가 어릴수록 요즘에는 바운서나 소서 등 아기 관련 용품의 부피가 큰 경우가 많습니다. 이러한 물품들이 거실에 놓여질 수밖에 없는데 스탠드 에어컨이 차지하는 공간을 대신해서 활용도가 늘어난다는 거죠. 자, 지금까지 시스템 에어컨이 왜 아기에게 필요한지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아기가 건강하고 쾌적하게 지낼 수 있는 환경을 만드는 것, 자, 시스템 에어컨이 그 첫걸음이 될 수 있습니다. 오늘 제가 알려드린 정보가 예비 엄마와 아빠 또는 아기 모두에게 많은 도움이 되었으면 합니다. 다음에도 좋은 정보를 가지고, 유익한 정보를 가지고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그때까지 건강한 모습으로 안녕히 계십시오. 감사합니다.